No man can kill me.
I am no man.
Well, technically, when I say no man, I'm saying that. 이 장면을 보고 모든 사람들이 궁금해합니다. 왜 맨은 마술사왕을 죽일 수 없을까? 이 답에서 아라곤이 혼자서 나즈굴 다섯을 이길 수 있었던 이유도 등장하기 때문에 집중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마술사왕과 나즈굴, 무려 4000년간의 악행을 파헤친다.
For if you do not oppose the army of Angmar, then all the lands of Middle-earth will fall forever into darkness and shadow. War is at hand. The time is now.
마술사왕과 나즈굴의 정체에 대한 기록은 3명은 검은 누메노르인, 1명은 동부인 카물이라는 것이 전부인데요. 마술사왕의 마법에 능하고 강력한 군주의 면모를 볼 때 누메노르 왕가 출신이라는 설이 유력합니다. 그렇다면 마술사왕이 사우론의 부하가 된 시기는 힘의 반지가 만들어진 제2시대 1697년보다 더 뒤이며 누메노르가 해상권을 장악하고 몇몇이 중간계에 정착했던 1800년 이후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 2251년에 최초로 나즈굴이 중간계의 모습을 드러냈으며 이후 3319년 사우론의 계략으로 누메노르가 멸망하고 3320년에 누메노르에서 탈출한 엘렌딜이 아르노르 곤도르 왕국을 건립, 3441년 마지막 동맹 전투에서 이실두르가 절대반지를 탈취, 사우론이 패배, 나즈굴과 함께 사라지며 제2시대가 끝이 났습니다. 제3시대로 넘어가서 241년 아르웬 운도미엘 탄생, 861년 북왕국이 내부 권력 다툼으로 인해 아르노르가 아르세다인, 루다우르, 카르돌란 3국으로 분열됩니다. 그리고 1050년 사우론의 지시로 악의 세력이 돌 굴두르를 점령하였으며 마술사왕과 나즈굴들도 이에 참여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리고 1300년 분열된 북왕국은 삼국지를 찍으며 힘이 더욱 약해져갔고 마술사왕이 이 틈을 노리고 북쪽으로 잠입, 카른 둠에 앙그마르 왕국을 세웁니다.
Them, a sorcerer of great power, Witch King. He has taken up his iron crown for a single purpose: to destroy the Dunedain and their kingdom of Arnor.
마술사왕은 자신의 정체를 숨기고 앙그마르를 세웠는데요. 이는 남왕국 곤도르가 왕성한 힘으로 모르도르를 감시하고 있었고 사우론은 아직 힘을 회복하지 못했기 때문에 분열된 북왕국부터 몰래 무너뜨리겠다는 전략이었습니다. 당시 루다우르에는 두네다인의 혈통이 끊기고 사악한 언덕인 영주가 군림하고 있었는데 마술사왕은 그를 매수해 동맹을 맺습니다. 1356년 마술사왕은 아르세다인 카르돌란과 전투를 벌였고
Men of the North Kingdom, this day we shatter the upstart of Angmar and restore the glory of the Dunedain! To battle and victory!
아르세다인의 7대 국왕 아르켈레브 1세가 마술사왕에 맞서 용감히 싸웠으나
King Argeleb is slain, his hope for a unified North Kingdom shattered with his pride.
하지만 아르세다인은 카르돌란, 린돈의 지원군과 힘을 합쳐 마술사왕을 저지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러자 1409년 마술사왕은 엄청난 대군을 출동시켜 아르세다인의 8대 국왕 아르벨렉 1세를 죽이고 아몬술의 요새를 포위, 파괴했습니다. 반지원정대에서 프로도가 마술사왕에게 찔린 장소가 바로 이곳입니다. 아몬술에 있었던 팔란티르는 아르세다인의 수도 포르노스트로 안전하게 옮겨졌으며 에 대해서는 따로 자세한 영상을 만들어 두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Palantir.
이때 반지의제왕 해설편에 따르면 루다우르는 앙그마르에 복속된 사악한 인간들에 의해 점령되었고 남아있던 두네다인들은 살해되거나 서쪽으로 도주했다. 아르벨렉의 아들 아라포르는 아직 성년에 이르지 못했지만 용맹했고 키르단의 도움을 받아 포르노스트와 북구릉에서 적들을 몰아냈다. 카르돌란의 두네다인 가운데 잔존한 충신들도 투른 고르사드에서 항전하거나 뒤편 삼림에 은거했다. 이때 왕위가 끊겼던 카르돌란은 대공이 남은 두네다인들을 모아 항전하고 있었는데요. 그는 엘로스의 후손들을 모아 마술사왕을 보호하고 있던 주술을 깰 수 있는 마법 무기들을 만들어냈습니다. 하지만 그도 1409년을 넘기지 못하고 전사해버렸고 카르돌란의 두네다인들은 슬퍼하며 내세에서라도 복수하라고 그 무기들 중 일부를 함께 묻었습니다. 이들이 만든 무기 중 누메노르의 단검은 1000년도 더 지나고 나서 한 호빗의 손에 들어가게 되는데요. 과연 대공은 내세에서 복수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1601년 호빗들이 아르켈레브 2세의 승인하에 브랜디와인강을 건너서 샤이어에 정착합니다. 하지만 1636년 대역병이 곤도르를 휩쓸고 미나스아노르의 백색나무가 죽게 되며 모르도르는 방치되기 시작합니다. 이 대역병은 카르돌란까지 퍼져서 카르돌란의 두네다인은 씨가 마르게 되는데 그나마 북부 아르세다인은 피해를 덜 입었습니다. 마술사왕은 카르돌란의 재건을 막기 위해 아르노르 왕과 영주의 무덤이 있던 튀른 고드사드에 루다우르의 악령을 보내고 이 일대는 침식되어 고분 구릉으로 불리게 됩니다. 이곳의 고분 악령들은 주변을 지나는 여행자들에게 환각을 보게 만들어 목숨을 빼앗고 소지품을 탈취했습니다.
He sends his sorcerers among the barrows of the great Arnor King. While the desecration of this hallowed soil might break the hearts of men, the Witch King has an even darker purpose.
이 시기 마술사왕은 아르세다인 침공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1973년 아르세다인의 마지막 왕 아로베두인은 위기를 감지하고 곤도르의 원군을 요청하였고 곤도르의 에아르닐 2세는 린돈의 회색 항구로 원군 파견을 명합니다. 하지만 곤도르는 얼마 전 동부인들과의 전투에서 큰 피해를 입었기 때문에 파견이 늦어졌죠. 1974년 겨울 곤도르의 원군이 도착하기도 전 마술사 왕은 아르세다인의 총공세를 감행합니다. 샤이어의 호빗들까지 궁병으로 참전했지만 모두 패했고 마술사 왕은 수도 포르노스트까지 진격했습니다.
Fornost, the capital of men and seat of Isildur's heirs.
마지막까지 저항하던 아로베두인은 포르노스트와 아몬솔의 팔란티르를 가지고 포로켈 빅만으로 달아났습니다. 이로써 북왕국은 완전히 멸망해버렸습니다.
한편 아르베두인은 설인족의 도움으로 연명하고 있었고 키르단이 이 소식을 듣고 배를 보내 그를 구출하려 했습니다. 다행히도 키르단의 요정들이 그를 발견하고 배에 태웠으나 설인족의 족장은 찬바람에 뭔가 쎄한 느낌을 받고 여름까지 기다렸다 출발할 것을 충고했습니다. 하지만 아르베두인은 감사의 표시로 족장에게 바라히르의 반지를 주고 출발을 감행했는데 배는 폭풍을 만나 얼음장 위에 올라앉았고 밤에 얼음의 선체가 부서지며 배는 침몰하고 말았습니다. 그리하여 팔란티르 두 개가 바다에 잠기고 북왕국 최후의 왕은 목숨을 잃었습니다. 다음 해 1975년 곤도르의 에아르누르가 대규모의 지원군을 이끌고 회색 항구에 도착합니다.
The kingdom of Gondor can look away no more. Elves and men come together to drive evil from the north forever. Eärnur of Gondor would lead the men. The elves call for Glorfindel, that I change from storyteller.
이 규모가 어찌나 컸던지 세 개나 되는 항구를 배들이 가득 채웠는데도 모든 배가 정박하지 못했을 정도라고 합니다. 이것이 곤도르 전병력의 일부에 지나지 않았다니 당시 곤도르의 위세가 어느 정도였는지 가늠할 수 있는 대목입니다. 곤도르의 원군, 린돈의 요정군대, 남은 북쪽의 두네다인, 그리고 호빗 궁병들까지 이들은 복수를 위해 룬강을 넘어 포르노스트로 진격합니다.
Together, men and elves will bring an end to the reign of the Iron Crown.
마술사 왕은 사악한 무리들을 가득 불러 모아 북왕국을 마음껏 유린하고 있었는데 그는 자만심에 찬 나머지 적군을 룬강으로 쓸어버릴 요량으로 요새 밖으로 나왔습니다. 이는 치명적인 판단 미스였으며 마술사왕이 인간 출신이라는 한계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마술사왕의 계획과는 달리 서쪽 언덕에서 인간과 요정의 대군이 튀어나오며 전투는 네누이알 호수와 북부 언덕의 사이의 평원에서 벌어졌습니다. 또한 뒤로 돌아온 기병부대가 북쪽에서 쏟아져 내리며 참패한 마술사왕의 군대는 카른툼으로 달아납니다. 하지만 마술사왕은 바로 에아르누르의 기병대에 따라잡혔으며 남쪽에서는 리븐델의 글로르핀델이 그를 포위하니 마술사왕의 군대는 전멸하기 직전이었습니다. 그러자 모든 것을 잃은 마술사왕은 검은 옷차림에 검은 복면을 쓴 채 검은 말을 타고 갑자기 인간과 요정들 앞에 나타났습니다. 마술사왕의 모습을 본 이들은 모두 겁에 질렸습니다. 하지만 증오에 찬 그는 오로지 곤도르의 대장만을 노리고 오싹한 괴성을 지르며 달려들었습니다. 에아루누르는 용감히 그와 맞서고자 했으나 그의 말이 마술사왕의 무시무시한 위세에 겁먹고 주인을 태운 채 달아나 버렸습니다. 그러자 마술사왕이 웃음을 터뜨렸는데 그 소리가 어찌나 소름 끼쳤는지 사람들은 그 웃음소리를 결코 잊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때 글로르핀델이 백마를 타고 신성한 기운을 내뿜으며 나타나니 마술사왕은 웃음을 거두고 어둠 속으로 도망쳤습니다. 에아루누르는 마술사왕을 쫓으려 했으나 글로르핀델은 그를 말리며
Do not pursue him. He will not return to these lands. Far off yet is his doom, and not by the hand of man shall he fall.
그러나 마술사왕의 비웃음을 갚아주고 싶었던 에아루두르는 분해서 몸을 떨며 복수를 기약했습니다. 그의 복수심은 후에 곤도르 왕가의 핏줄이 끊기는 계기가 됩니다. 앙그마르는 종말을 맞이했지만 북왕국도 완전히 멸망하였고 두네다인의 수 또한 크게 감소해서 남은 북부의 두네다인들은 순찰자의 길을 걸으며 방랑하게 됩니다. 1976년 아르베두의 아들이었던 아라나르스가 순찰자 제1대 족장이 됩니다. 이들의 족장은 이실두르의 후손이어야 하며 아들들은 리븐델에서 엘론드에게 가르침을 받게 되었습니다.
One ring to rule them all.